네, 이천이십삼 년 고이 유월 모의고사 삼십삼 번 분석강입니다. In adolescence, many of us had the experience of falling under the sway of a great book or writer. 자, 일단 요게 이제 청소년기라는 명사 adolescence라고 나왔어요. 자, 그래서 청소년기에 어, 청소년기에 동의어로는 puberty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Many of us, 어, 우리 중 다수가 had experience, 어떤 경험을 가지냐? 어, 여기 추상명사 뒤에 동격 of가 나와서 동명사가 이렇게 추상명사를 꾸미죠. 해석은 동사하는 경험입니다. 자, 그래서 fall under the sway 하면은 어, 어떤 영향력 하에 빠지다. 어, 자, 근데 뭐의 영향력이냐? 바로 뛰어난 책 또는 뛰어난 작가의 어, 영향력 하에 어, 빠지게 되는 그런 경험을 모두 다 가졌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청소년 시기인데 뭐 좋아하는 책, 좋아하는 작가가 평상시에 내 어떤 뭐 마인드, 사상을 영향을 주는 그런 경험들 뭐 있을 수 있겠죠. 음, 자, 그래서 그 내용이 지금 나와 있고요. 자, 일단 여기에서 sway는 이제 영향력이라는 명사로서 어, influence나 뭐 impact 같은 뭐 effect나 요런 단어로 대체가 가능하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 many of는 이제 뭐 the majority of 이런 것들로 대체도 가능하겠죠. 자, we became entranced by the novel ideas in the book, and because we are so open to influence, these early encounters with exciting ideas sank deeply into our minds and became part of our own thought processes, affecting us decades after we absorbed them. 라고 나왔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매료되어진대요. 자, 여기서 entranced라는 단어는 어, 우리가 이제 쉽게 생각했을 때 attracted의 동의어예요. attracted나 fascinated 이런 단어도 이제 어, 매료된이라는 의미죠. 자, 근데 뭐에 의해서 매료되냐? 아주 새로운 아이디어들, 새로운 사상들, 어디에서? 그 책들, 어, 이 청소년기에 보는 그 뛰어난 작가에 의해 쓰여진 책 안에 있는 새로운 사상들에 의해서 우리가 매료되어지죠. 자, 그리고 뭐 때문에? 우리가 매우 열려 있기 때문에. 뭐에 열려 있어? 어, 영향력이라는 것에 굉장히 이 청소년 시기에는 열려 있는 마인드로 어, 이게 뛰어나니까 나도 이렇게 살아야겠다 어, 라는 그런 열려 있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 인생의 초기에서의 어, 어떤 마주침, 만남, 뭐와의? 이 작가나 책 안에 있는 흥분감을 주는 그런 사상들과의 이런 초기의 만남들은 sank, 가라앉다, sink의 과거형이고 얘는 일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어디 안으로 깊게 가라앉은 거야? 우리의 마음 안에 깊게 가라앉았다. 즉 마음 속에 고이 간직되어서 어 뭔가 이제 장착되었다. 그 사상이 어 그렇게 우리가 볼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became이 지금 여기에서 어 이형식 동사니까 뭐에? 우리 자신의 어떤 사고 과정의 일부가 되었다. 어, 자, 그래서 지금 여기에 어, encounters가 지금 여기 sank라는 동사와 지금 이 became이라는 동사를 과거 시제로 병렬하고 있구나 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어야 돼요. 자, 문장이 안 끝났죠? 이 쉼표 뒤에 ing니까 이건 분사 구문입니다. 자, 그래서 and they affected us. 자, 그래서 요 그들은 이제 어, 사고 과정의 일부가 되고 그 우리 마음속 이 깊은 곳에 장착된 어, 그 초창기의 이 새로운 사상과의 만남이 어, 우리에게 영향을 미쳤대요. 어, 뭐로부터 수십 년 후에? 우리가 그것들을 흡수한 시점으로부터 수십 년 후, 즉 어, 성인이 되었을 때까지 우리에게 그 청소년기에 받아들인 그 사상이 영향을 미쳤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서 이제 몇 가지 문법 사항들을 보면요. 자, 문장이 길었는데 어, 지금 자, 일단은 여기 we were so open의 형용사 open이 나온 거라서 문장이 여기서 사실상 끝났고 to는 여기서 전치사이기 때문에 여기 influence는 명사예요, 사실. 어, 그래서 영향에 대해서 이 책이나 작가의 사상에 이 미치는 그 영향력에 우리가 굉장히 열린 마음이었다라는 의미로 명사 형태로 쓰였구나 알 수 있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음, these라는 이 지시 형용사 때문에 encounter의 s가 명사 자리에 복수로 붙어 있고요. 어, 우리는 흥분을 주는 사상을 만난 거죠. 책을 읽음으로써. 그러니까 여기에 ing지 절대 ed가 나올 수는 없습니다. 음, 그런 것들 확인해 줘야겠고, 그 다음에 이제 문장 뒤에 능동적으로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상황이니까 그, 어, 이 초기의 만남들이 그래서 얘는 ing로 바꿔 쓸 수밖에 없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에서 them이 의미하는 거는 어, 이제 앞에 그 사상들과의 어, 사상들을 말하겠지. 그 사상들 우리가 흡수하는. 그러다 보니까 ideas는 복수형이기 때문에 them으로 복수형 지시 대명사가 나와 있구나라는 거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such influences enriched our mental landscape, and in fact, our intelligence depends on the ability to absorb the lessons and ideas of those who are older and wiser. 자, 그래서 그러한 영향력들, 어, 그러한 영- 앞에 나왔던 이제 우리에게 영향을 미친다라고 했잖아. 어, 그러니까 그러한 영향력들, 이 그러한이 만약에 이 자리가 문장 삽입으로 나온다면 단서 기능, 앞에 이제 영향력을 준다를 어, 이 such가 의미하고 있는 거구나라고 알 수 있고요. enrich가 이제 풍요롭게 하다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의 어떤 정신적 풍경, 그러니까 뭐 정신적 뭐 사상, 우리의 사상에 굉장히 이제 풍요롭게 만들어 준답니다. 다양한 각도로 생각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준대요. And 그리고요, in fact 사실상 our intelligence 우리의 어떤 지성, 지능이 뭐에 달려 있다? 어, 능력에 달려 있대. 무슨 능력? 음, 지금 뒤에 이만큼이 이렇게 형용사적 용법으로 어, 능력이라는 명사를 꾸미죠. 그래서 흡수하고 받아들이는 능력에 달려 있대. 우리의 지성이. 어, 뭐를? 교훈과 사상은 사상인데 누구의 교훈과 사상이냐면 사람들, 무슨 사람들? 어, 나이가 나보다 더 많거나 더 현명한, 더 오래 산 그런 사람들의 교훈과 아이디어를 어, 책으로 또는 이제 뭐 연설을 통해서 어, 흡수를 얼마만큼 잘 하느냐, 그 흡수할 수 있는 능력에 어, 우리의 지성이 사실 달려 있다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depends on은 의존하다보다 어, 뭐뭐에 달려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해야 좀 더 매끄럽게 해석이 가능하겠고요. 자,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지 이거 절대 어, 이 현재 분사로 대체가 안 됩니다. 자, 이런 것들 잘 문법상 준비해줘야겠고요. 그다음에 여기 those는 일반 사람들을 의미하는 대명사로 people을 대체하고 있어요. 어, 따라니까 이제 따라서 이제 which가 아니라 who가 나온 거고 어, 이 관계사절의 동사도 people 복수의 수일치가 되어 있구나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랬는데 however, 그래서 흡수를 하고 새로운 사상을 청소년기부터 쭉 어, 이어서 만들어서 지성을 늘려가면 되는 그런 느낌인데 하지만 하면서 글의 내용이 어, 이제 좀 역접어를 기점으로 해서 반대로 바뀌겠죠. Just as the body tightens with age. 자, 그래서 just as 주어 동사 하면은 마치 주어가 동사인 것처럼 어, 이렇게 해석되는 접속사예요. 음, 그래서 여기 부사절이 마무리된 거고 이 뒤에 주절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몸이 어, 이 나이가 들면서 굳어지는 것처럼 어, 여러분들 나이가 들고 뭐 이렇게 하면 뼈가 뭐 시리다고 하고 막 몸이 안 움직인다고 이런 경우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몸이 나이가 지나 가- 나이가 들면서 굳어지는 것처럼 어, 뭐도 그렇더라. 어, 몸도 나이가 들면서 굳어지더라. 어, 그래서 이게 so라는 이 단어가 문장 문두로 나오면은 주어 동사가 도치되면서 이 so가 이제 마찬가지로라는 의미가 돼요. 어, 얘를 이제 부연 설명을 어, 좀 더 할 텐데 자, 메모지를 하나 띄워보도록 하겠어요.
자, 여기 보면은 쌤이 동조 표현이라고 해서 평상시 문법 시간에 많이 얘기했던 건데, 먼저 A라는 사람이 I like an apple 하면서 일반 동사를 이용해서 나 사과 좋아해 라고 표현했어요. 근데 B가 나도 사과 좋아해 이렇게 이제 긍정에 대한 동, 긍정문에 대한 동조를 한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I like an apple too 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근데 이렇게 마찬가지로 동조의 의미를 담은 too가 문두로 나오게 되면은 so로 바뀝니다. 어, 물론 긍정문에 대한 동조일 때 부정문은 달라요. 자, 그리고 나서 주어와 동사가 도치가 되는데 주어 자리에는 이제 어, 이 주어를 그대로 내려 쓰는 거고 이 동사 자리는 어, 일반적으로 일반 동사가 만약에 반복적으로 쓰이는 상황이면은 어, do, does, did를 대동사로서 주어의 인칭과 시제에 맞게 써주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동조 표현이 am, are, is, 어, 라 아니면 조동사 can 뭐 이런 것들이 나온다면 어, am, are, is나 뭐 조동사면 조동사를 이용해서 대동사로서 기능을 하게 씁니다. 자, 근데 밑에 어차피 나오기 때문에 미리 좀 얘기를 문법상 하나만 더 얘기를 하면, 자, as I like an apple. 자, 여기서 as가 뭐 마치 주어가 동사인 것처럼의 의미로 쓰인다고 하면은 내가 사과를 좋아하는 것처럼 나의 어, 이 남동생도 그것을 즐긴다 라고 문장이 나왔어요. 그럼 얘를 어떻게 더 바꿀 수 있냐면 어, just as I like an apple 앞에는 부사절 그대로 쓰고 뒤에 뒤에 이 비슷한 뉘앙스의 문장을 어, 이렇게 so를 문두로 해서 마찬가지의 의미로 그 다음에 주어와 동사를 이렇게 도치, 어, 그때 이제 일반 동사를 쓰니까 does를 주어의 인칭이 삼 인칭 단수니까 쓰되, 근데 일반 동사를 이렇게 추가적으로 앞에 동사와 다른 동사가 나왔을 때는 추가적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아까와는 사뭇 다르죠. 아까는 일반 동사가 이제 똑같은 게 쓰였기 때문에 뒤에 추가적으로 like an apple을 쓰지 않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앞에 동사 like와 뒤에 동사 enjoy가 달랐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주어 삼 인칭 단수라서 does 쓰고 그 다음 뒤에 일반 동사의 원형 형태로 쓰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enjoys에서 조동사 does가 나오면은 동사 원형인 enjoy만 남아요. 어, 이렇게 어, 구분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면 가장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본문을 다시 돌아가서 보죠. 자, 그랬을 때 어, 그래서 지금 여기 so does the mind는 사실 the mind 앞에 tightens 보이시죠? tightens with age too가 지금 바뀌어 있구나. 어, 그래서 하나의 완벽한 문장이구나. 그래서 접속사가 있었으니 이 뒤에 주절의 형태로 쓰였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and 다음에 내용 추가죠. Just as가 또 나왔어요. 앞에처럼. 그래서 마치 주어가 동사인 것처럼 이렇게 해석이 되는 구조고요. 어, 쉼표까지가 부사절, 뒤에 주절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치 뭐의 감각이냐면 뭔가 약하거나 취약함의 감정. 어, 뭔가 이렇게 좀 취약하고 내가 어, 뭐 다, 어디 갔더니 뭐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런 얘기를 못 알아듣겠어. 내 수준이 조금 더 낮은 것 같아. 그런 어떤 취약함이 느껴졌을 때 어, 그것이 동기부여를 주죠. 뭐를 무슨 뭐에 대한 어, 배워야겠다라는 그런 욕망의 동기를 불어넣듯이 어, 불어넣듯이 얘도 이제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자, 얘가 주어고 얘가 지금 아까 얘기했던 대동사가 지금 도치되어 나온 거예요. so 때문에. 자, 그리고 동사 원형이 지금 여기 보입니다. 자, 그럼 주어는 여기까지죠. 자, 우리의 creep가 기어가다죠. 어, 그래서 우리의 우월성에 스물스물 기어 나오는 그런 감각. 어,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서 슬금슬금 나오게 되는 그러한 어, 내가 남들보다 더 낫나? 라는 그 우월감이 마찬가지 천천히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 어, 폐쇄시키고 폐쇄시킨답니다. 뭐로 뭐에 대해서 폐쇄를 시키냐면 뭔가 새로운 사상이나 새로운 영향력. 어, 우리가 청소년 때는 모든 것들을 이렇게 좀 스펀지처럼 받아들이고 어, 뛰어난 게 있으면 배우려고 했던 그런 어떤 마인드가 나이가 들면서 새로운 마인드, 새로운 어떤 사상이나 영향력을 어, 우리가 조금 폐쇄적으로 받아들이는 어, 그런 형태가 어, 이어지더라라는 얘기가 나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도 어, 주어가 creeping sense가 이제 주어의 인칭을 결정하는 단수 명사죠. 센스가. 자, 그래서 이게 do가 아니라 those가 나오고요. 절대 뭐 is가 안 됩니다. is나 뭐 do 이런 거 나오면은 어, 여러분들은 수일치 주어가 이제 삼 인칭 단수라는 점과 뒤에 이제 일반 동사가 이 나와 있다라는 점에서 어, 일반 동사 원형이면은 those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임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런 자리가 빈칸으로 나올 수 있어요. 어, 우리를 이제 우월감이 폐쇄시키는 그 대상은 뭔가 새롭고 어, 새로운 어떤 그런 영향력이 되겠죠. 그래서 요 new는 아까 얘기했던 novel과 똑같은 의미입니다. 자, 그랬을 때 some may advocate that we all become more skeptical in the modern world. 자, 그래서 여기 some은 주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some people을 대신하는 대명사로 쓰였어요. 어떤 사람들은 주장할지도 모른다. advocate 여기선 지지하다, 뭐 주장하다. 어, 명사절, that절을 주장할 수도 있어요. 이 that은 생략 가능한 목적어 자리고요. 우리 모두가 뭐 되고 있다? 더 회의적이게 되고 있다. 어, 현대의 세상에서. 음. 그래서 우리가 뭐 현대 사, 세상에 뭐 이렇게 좀 너무 어, 뭐 허위적인 내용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모든 거에 대해서 의심을 품고 회의적인 그런 사람이 어, 점차 되고 있다라고 주장할 수도 있는데 하지만 사실상 이 작가의 생각에는 a far greater danger, 어, 이 세상에 대해서 회의적인 사상을 갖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위험은 comes from 뭐로부터 온다? 어, the, the increasing closing of the mind. 어, 늘어나고 있는 마음의 폐쇄에서 온대. 어, 마음이 새로운 거를 배워야겠다라는 그런 것들이 없고 그냥 폐쇄적으로 있는 사실에 이 뭔가 어, 더 이상 발전이 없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죠. 그게 훨씬 더 큰 위험이다. 자, 그리고 요 뒤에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절 두 개의 수식을 받아요. 어, and 다음에 여기도 사실 that이 생략돼서 지금 이제 seems가 이제 앞에 있는 closing of the mind 요게 이제 삼인칭 단수라서 여기 s가 어, 이제 주격 관계 대명사절의 동사 수일치로 지금 쓰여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두 개의 관계사절이 지금 마음의 폐쇄를 꾸미니까 이 마음의 폐쇄에 대한 부연 설명 한번 잘 보세요. 어, 우리에게 부담을 준대. 뭐로써? 어, 우리가 나이가 더 들면서, 이거 부사절, 나이가 들면서 개인으로서도 우리에게 부담을 주는, 그렇죠? 우리가 뭐 나이가 들면서 자꾸 이제 변화하는 세계에 맞춰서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데 어 뭔가 이렇게 좀 모든 변화에 대해서 새로운 정보나 뭔가 어 자기보다 뛰어난 사상에 대해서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다 보니까 개인으로서에게도 우리에게 뭔가 부담을 주는 어 그런 주체가 바로 마음의 폐쇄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에 뭐처럼 보이냐? 마찬가지로 부담을 주는 것처럼 보여요. 어, 뭐에? 우리의 문화에게도 어, in general, 일반적으로 봤을 때. 어, 그쵸? 그래서 우리 문화도 세- 어, 뭔가 이렇게 좀 마음을 열고서 새로운 것도 받아들이고 더 나아갈 수 있는 방향에 대해서 공유하고 이런 게 돼야 되는데 마음의 폐쇄가 있으면은 당연히 문화에게도 뭔가 부담을 주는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 어, 것처럼 보일 수 있는 거니까 여기서는 이제 to be burdening our culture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얘는 이제 문법 사항으로 어, 이 관계사절 두 개가 지금 일단 선행사 closing of the mind를 받고 있다 어, 라는 거, 수식하고 있다라는 거 알아야 되고요. 그래야 이제 burdens s와 seems s가 closing의 수일치가 되어 있구나라는 거 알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여기 seem은 이형식 동사니까 뒤에 이제 to부정사가 나옵니다. 절대 동명사가 나올 수 없어요. 자, 그때 이제 to be ing나 to burden 이런 것들은 능동의 의미를 나타내니까 가능합니다. 여기서는 어, 의미상의 주어인 그 폐쇄적 마음은 문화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주체예요. 능동적으로 하는 거지. 그러니까 to be ing, to burden은 맞지만 이게 만약에 to be burdened 이렇게 수동의 의미로는 절대 갈 수가 없다라는 거, 이런 것들은 문법적으로 기억을 잘 해놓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얘도 이제 문법적인 사항들이 꽤 많았기 때문에 문법 문제 어디가 변형될지를 좀 잘 신경 쓰면서 계속적으로 읽어나가길 바랍니다.